우리 옆 사람들이 한번 이렇게 얘기해 봅시다. 우리 뒤에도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 누가 왔는지. 우리 어린이들도 왔고, 우리 뒤에 우리 남자 멋진 어르신도 왔고, 우리 뒤에 또 형도 있죠, 여기. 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向身边的人说一下，耶稣复活啦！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네, 당신을 위하여 부활하셨습니다.
耶稣为你复活啦！
네. 자, 우리 제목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종노릇 할래, 은혜 아래 부활을 경험하라. 예, 경험할래 그렇게 썼는데 경험하라 이렇게 썼어요, 그냥. <clears throat> 왼쪽에 있는 모습을 보면 어때요?
左边的样子如何？
이 사람 모습 보면 어때요?
那个人的样子，捆绑的。
예, 묶여있죠. 어디에 묶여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모습은 어때요?
这个人呢？
자유로운 모습이죠. <laughs>
很自由的。
자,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读一下话语，
자, 우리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같이 한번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哥林多前书5章3节4节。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자, 이 지금 두 절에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这里有反复的词汇，什么呢？
뭘까요? 맞추는 성경.
圣经。
그렇지. 우리 문화.
哦，按照圣经。
뭐 주는 거 없었어요.
<laughs>
네. 오늘 한 골 넣을 수 있는 기회를 줄게요.
哇哦！
자, 근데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뭐를 위하여 죽으셨대요?
按照圣经，基督为什么死呢？
여기 봐봐요. 뭐예요?
罪。
민준이. 이거 뭐예요, 이거. 예수님이 뭘 위해 죽으셨어?
我 们的罪，我们的罪，为我们的罪。
우리를 위해 죽으셨대. 근데 여기 보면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 말도 잘 듣는 친구들이 있네?
好像你们听父母的话语呀。
우리 민준이는 오늘 이제 엄마가 나가서 놀아야지 건강하다 해서 나왔대요.
哦，민준이听顺从妈妈的话 语，然后出 来了。
네, 얼마나 엄마 말을 잘 듣는 아이예요.
顺从孩子。
그렇죠? 우리 문화 우리 형도 네, 선생님이 일어나 하니까 일어났죠.
无奈也是。哦，你起来吧，然后起来了。
얼마나 말을 잘 들어요.
非常顺从的。
근데 우리가 지금 뭐라 그래요? 우리가 죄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但是说我们是罪人，
우리 좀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한번 말씀을 봅시다.
不太理解，但是看一下，
자, 하나님은 구원을 언제부터 계획하셨을까?
神什么时候计划救赎？
자, 예수님은 약 2023년 전에
耶稣大概2023年 之前，0年来了。
영년에 오셨어요. 영년에 오셨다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영년에 계획하셨을까? 아니면 그 전에 계획하셨을까? 아니면 내가 태어났을 때 계획하셨을까?
在0年还是之前？我生之前呢？
태어날 때.
我生的时候，
우리 민준이 어떨 것 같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계획을 세우셨어.
神为了拯救我们做计划。
언제 세우셨을까?
什么时候做计划？
내가 태어났을 때 세우셨을까?
我诞生的时候，
아니면 예수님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계획이 세워졌을까?
还是耶稣来的时候？
아니면 창조도 하기 이전부터 계획됐을까?
或者呢，创造之前？
예수님이 부활했을 때.
哦，耶稣复活的时候。
많이 알고 있어요.
哦，读一下话语。
자, 우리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자, 이 나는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는데
这里我指的是耶稣，
이 예수님을 가리키는 성경이 세 가지 성경이 있어요, 지금.
指的耶稣的有三个圣经。
첫 번째는 모세의 율법이에요.
第一个是摩西的律法，
잘 모르지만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不太清楚，但是创世纪到了申命 记。
그리고 우리 지난주에 우리가 계속 이제 세안센터 통해서 들었던 에스겔의 말씀은 선지자의 글이에요.
还有上周我们听到的以西结，就是先知书。
그리고 시편은 다윗이 이렇게 하프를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 기도의 내용들을 시편에서 기록하고 있어요.
诗篇是大卫赞美的时候记录的话语。
여러분은 예수님을 언제 들었어요?
你们什么时候听耶稣？ 现在哦，
지금 듣고 있죠. 좋아요. 뭐 교회를 예전에 가본 친구 교회.
之前去过教会的。
뭐 12년 전에 갔다 그랬고, 우리 뭐 민주도 가봤어?
哦，
좋아요. 아주 좋아요. 우리 혜빈이 언제 교회 가봤어요?
海滨，你什么时候去过教会？没有，
매요, 지금. 우리 이남수 사장님 언제 교회 가보셨어요?
不太清楚。
네. 지난번 부활절에 한번 오신 것 같은데.
啊，上次来过。
네. 어쨌든 그런데 우리가 듣기 이전에 사실 예수님 존재하셨어요.
反正我们听之前，耶稣已经存在了。
여기서 얘기할 때는 모세의 율법이 기록될 때부터 예수님은 있었대요.
摩西的律法记录的时候，已经耶稣在。
자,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我们想一下，
우리는 태어나고 죽는 시간이 있어요.
我们有诞生的，有死亡的时间，
그것을 알파와 오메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也可以说阿拉法和俄美加。
기역부터 자음의 가장 마지막이 뭐죠?
기역, 히읗, 기역 到히읗。
히읗인가? 히읗까지. 자, 우리 명동이가 태어날 때가 있고 명동이가 죽을 때가 있겠죠.
明东诞生的也有死的日 子，遥远的日子。
아직 먼 얘기지만. 자, 그런데 우리 한번 봅시다.
看一下，
자, 이 시작한 시간부터
从开始点到
여기까지가 기원전이에요.
这儿就是公元前。
그리고 여기서부터 0년부터 여기가 뭐 이제 영원을 의미하는 숫자죠.
明年到了这个欧美加，就是永远，就是主后。
예, 기원 후의 시간이에요. 예수님이 오심으로 해서 BC와 AD가 나눴어요.
耶稣来分开了 BC 和 AD。
이거는 이제 중학교 2학년, 3학년 때 되면 역사 시간 배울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세상을 시작하시는 그 순간을 창세기에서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어요.
神开始这个世界的时候，创世纪说神创造了天地，神甚好。
하나님 우리 민준이를 보시고 우리 명동이 또 우리 민구를 보시고 또 우리 여기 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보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하세요.
神看你们说甚好。
자, 여기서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这里我提问，
하나님이 우리를 좋았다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죄를 지을까 안 지을까요?
神对我们说甚好，我们是不是犯罪呢？
우리는 부모님 말도 잘 듣는 것처럼 보이고, 그죠?
看起来我们顺从父母的话，
학교에서도 친구 안 때리잖아요, 그죠?
没有打别人吧？
그럼 나는 좋은 사람 아닌가요?
那么我是好人呀。
근데 우리는 죄를 지어요.
但是我们犯罪，
다른 게 아니라 우리 마음에서 죄를 지어요.
我们内心中犯罪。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범죄를 했는데
所以亚当夏娃在伊甸园犯罪，
그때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너희를 구원하리라 말씀하세요.
那是神说通过女人的后裔要拯救你们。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한순간에 일어난 일이지만
耶稣的十字架和复活是一瞬间成就的，
영원 전부터 계획하셔서 이루어진 일이에요.
但是本来永远之前计划好了，然后成就了， 这是很惊讶的。
놀라운 것인데, 자, 이 여자의 후손을 이야기하는 이 창세기가 바로 모세의 율법이라는 책이에요.
说女人的后裔的就是创世纪摩西的律法，
그 뒤에 보면은 많은 왕들이 나와요. 남유다가 있고 북이스라엘이 있고.
然后后半部分有列王、南犹大、北以色列、
우리 지연이 형 기억나는 왕이 있을까요? 똥파리 신차는 아하시야, 그죠?
亚哈谢王，
북이스라엘. 그 왕들은 다 특징이 뭐였어요?
他们的特征是什么呢？
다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는 거예요.
都是离开了神犯罪，
왕들이 우상숭배를 합니다.
王就拜偶像，
근데 왕들이 그렇게 하니까 백성들도 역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아요.
王犯罪就是百姓也连犯罪。
그때 하나님께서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너희의 죄를 위하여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那是神派遣了先知为你们派遣耶稣。
모세의 율법 그리고 선지자의 글을 통하여 약속된 예수님이 이제는 오셨어요.
摩西的律法先知书所立约的耶稣现在来了。
우리는 지금 AD 2023년에 살고 있어요.
我们今天 AD 2023年生活，
0년에 예수님 오셨겠죠?
0年耶稣来了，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세요.
耶稣来了钉十字架。
우리 이따가 예수님 얼마나 처참하게 죽었는지 영상을 볼 거예요.
我们一会儿看一下耶稣怎么多么的残忍的在钉十字架。
이 창세기의 범죄 또 왕들의 우상숭배뿐만 아니라 그 뒤에 오는 많은 사람들의 모든 죄를 위하여 미래의 일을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세요.
不仅是创世纪的犯罪，后来的列王的百姓的罪恶，为这个罪耶稣钉在十字架。
그런데 오늘은 무슨 날입니까?
但是今天什么日子？
예, 이제 지난주 금요일날 우리 형들은 여기서 같이 예수님이 죽은 날에 대해서 잠깐 동안 묵상을 해봤어요.
对，复活节。周五我们哥哥们一起默想了耶稣的死。
오늘은 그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는 날이에요.
今天经历复活的大能的日子，
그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면 어떻게 되냐면 예수님의 제자가 돼요.
经历着耶稣的复活，就成为了耶稣的门徒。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然后耶稣升天了，
살아계시지만 그래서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他活着，但是看不见。
그래서 올라가셔서 그러면은 아, 나 이제 손 놔야지 하는 게 아니라
那耶稣，哎呀，我升天了，就放手不做什么吧，这样吗？
그 부활의 능력을 의지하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보내셔서 인도하시는 거예요.
依靠复活能力的门徒们，神耶稣派遣了圣灵引导他们。
여러분, 많은 선지자들은 어떻게 얘기했냐면 이 세상의 지도자들은 너희를 괴롭게 하고 너희 것을 뺏어간다라고 얘기를 해요.
很多先知说，这世上的指导者要抢夺你们的东西。
그런데 세상의 리더와 세상의 지도자와 다르게 예수님이 오신 것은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但是跟世上的指导者不同，耶稣不是这样。
우리 멋있는 목소리로 여러분 이 굵은 글씨 한번 읽어주실래요?
读一下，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자기 목숨.
다음에 대성불러. 그렇죠.
自己的生命作为多人的赎物。
예수님이 자기 목숨을 통하여 많은 사람의 죄를 용서하신다는 말인데,
耶稣通过自己的生命，拯救了很多人。
그 모세의 율법에서는 가죽옷을 입혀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摩西的律法说给你们皮带皮衣，
그리고 어린 양을 잡아서 너희에게 어린 양의 피를 흘려서 너희를 덮어줄 것이다 말씀하셨죠.
然后杀一个羔羊，羔羊的血来遮盖你 们。
그리고 지난주 우리 선지자의 글에서는 맑은 물을 너희한테 뿌려서 너희를 깨끗하게 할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上周先知书当中用清水洒在你们身上。
여러분, 우리의 죄가 얼마나 위험한 건지 아세요?
我们的罪恶多么的危险，你们知道 吗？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심판하실 때 우리를 땔감으로 태워버리신대요.
神审判我们的时候，让我们成为了火柴，可怕。
와, 무섭죠? 여러분, 금을 녹이는 용광로 알아요?
你们 知道火炉吗？
철을 녹이는 용광로?
응.
就是金子融化的那个。
마인크래프트. 응.
네, 마인크래프트 있어요?
마인크래프트。
<laughs> 그 용광로는 들어가면 불순물이 다 없어지죠.
火炉里面没有那个불순물，怎么说？
하나님이 우리를 그 심판에 집어넣어야만 우리의 죄가 없어진다고 말씀하세요.
神把我们进入到火坑里面才能干净了我们的罪。
근데 우리가 촛불에다가 손 이렇게 얹으면 어떻게 돼요?
但是，对，
뜨거워요. 손이 그냥 고기가 돼요.
예, 불순물이 아니라 내가 없어지게 돼요.
哦，这是我自己火烧，
사람이 불에 불 타면 어떻게 다 없어지죠?
人火烧就没 有了，是吗？
그냥 사람 고기가 돼요.
사람 고기가 돼요? 아니, 없어져요. 아예 먼지가 뼈밖에 안 남죠.
只有骨头。
그런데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을 예수님이 대신 받으신대요.
我们该受审判的，但是耶稣代替我们受审判。
우리는 칼로 다 죽어야 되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我们是被刀死的，
칼에 맞으면 어떻게 돼요, 명동이? 칼 찌르면 어떻게 돼? 탁 찌르면 뚫리고, 그리고
좀 뚫려요. 피가 나와요.
死死，
피가 나지.
네.
물과 피가 다 나올 거예요.
水和血都流出来。
뚫리면 괜찮아.
근데 우리 명동이의 죄를 해결받기 위해서 명동이는 그렇게 피를 흘렸어요?
为了解决你的罪，你流血了吗？
아니요.
안 흘렸죠.
옛날에 저런 게 배워서 피는 좀 흘렸어요.
그런 적이 있어요?
네.
선생님도 피를 흘린, 그렇게 내 죄를 위해서 피를 흘린 적은 없어요.
我也没有为我的罪流血 过。
그럼 누가 날 위해 대신 피를 흘렸을까요?
那么谁为我们？
네, 그렇죠. 예수님이.
耶稣。
예수님이 이 모든 진노와 불과 칼, 심판의 자리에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
耶稣来了，震怒火刀的位置受了 审判。
세상의 지도자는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世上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하지 않는데요.
的指导者呢，不让那个软弱者刚强，也没有医治生病的人，也没有包容伤心的人，
병든 자를 고치지 않고, 예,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않고, 다른 사람한테 막 쫓기는 자를 보호해주지 않아요.
没有保护被逃跑的人，
그리고 잃어버린 자를 찾으려고 하지 않아요.
也没有找迷失的人，
그리고 힘과 권력으로 사람들을 괴롭게 합니다.
用他的力量来搅扰别人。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신대요?
但是耶稣怎么做呢？
우리 여기 있는 이거 한번 보이면 읽을까요, 같이?
读一下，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예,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对耶稣说的，
예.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어요.
耶稣来到这个世上，成为生命的粮，成为生命的光。
생명의 떡으로 오셨고 세상의 빛으로 오셨어요.
근데 응?
예수님이 이거 유튜브 좀 틀어주세요.
여자의
자, 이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我们一起来读一下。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 아니하리라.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예, 이게 모세의 율법 창세기 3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처형 장면이 어때요?
아니네요.
잔인하죠? 왜 이렇게 예수님이 이렇게 찢어져야 될까?
너무 잘못을 해서?
예수님 잘못을 했을까요?
어,
우리가 저렇게 찢겨야지 우리의 죄가 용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를 치료하시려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창에 맞으시고 찢기심으로 나음을 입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죽은 이유는 우리의 죄 때문이에요. 여러분, 죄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무서운 건지 알겠죠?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 칼, 그렇죠? 땔감으로 태워져야 되는데 그 진노를 예수님이 받으신 거예요. 창세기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자의 후손 예수님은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사단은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그들에게 복음으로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돌아가셨죠. 그렇죠? 뱀에게 물린 것처럼 사망에게 진 것처럼 죽으셨어요. 며칠 만에 부활하시죠? 3일 만에 부활을 하세요. 그래서 사단의 머리를 밟으시고 뱀의 머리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어요. 누굴 위해서?
우리?
우리를 위해서. 그렇죠. 네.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면 양을 100마리를 지키다가 한 마리가 잊어버렸어. 그럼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할래요? 99마리가 내 앞에 있고 한 마리가 잃어버렸어.
찾아야죠. 찾아서 양고추 먹고
찾아야 돼요?
연락주세요.
먹을 생각에 찾는구나. 네. 예수님은 우리를 먹으려고 찾는 게 아니에요. 네. 예수님은 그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9마리를 두고 가십니다.
돌아온다.
인간이요.
나는 그냥 없어졌던 인형
겁나 맛있다고.
옛날에 다윗이 양을 지킬 때 원수인 이 곰이 양을 물어가면 다윗은 어떻게 했게요?
같아서. 야, 이거.
죽였어요.
잘 물어가 이렇게 했을까요?
근데 애기부터 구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곰의 가죽으로 옷을 만들고 먹었어요.
에?
애기 때부터 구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다윗이 양을 지킬 때 곰이 이걸 물어가면은 사자가 이렇게 오면은 그 사자나 곰을 때려가지고 입을 찢어가지고 양을 꺼냈대요.
에? 그게 잔인하다고요?
근데 이렇게 다윗이 싸우면 다윗의 몸에는 상처가 있을까 없을까?
100% 있어요.
여기 지금 보면은 이 곰의 발톱이 지금 이렇게 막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이제 양을 구하다 보면 몸이 찢기겠죠. 선한 목자는 자기의 목숨을 잃으면서까지 양을 구하는 게 좋은 목자예요. 우리는 양을 먹으려고만 생각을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먹으려고 하신 게 아니라,
곰이 굶어 죽으면 어떡해요?
곰은 또 곰의 먹이가 있어요. 양 말고.
칼 없어요.
<laughs> 아주 자연을 잘 생각하는 친구인데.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까 예수님께서 무덤의 문이 열리고 시체가 없어지면서 갑자기 말끔한 예수님의 얼굴이 나왔어요. 그죠? 예수님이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이유는 우리도 부활을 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자, 그럼 누가 그럼 부활할 수 있냐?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와 연합하고 예수님의 부활에 연합한 자가 우리의 몸은 나중에 나이 들면 죽겠죠. 그렇죠? 뭐 병 걸려서 죽을 수도 있고 건강하게 죽을 수도 있는데 죽고 나면 몸은 흙으로 가지만 우리의 영은 예수님을 믿으면 하늘로 가고 믿지 않으면 지옥으로 가요. 자, 우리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사망이 시작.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여러분, 우리가 죄인 된 것, 제일 인류의 첫 번째 죄인은 누구예요?
우리.
우리예요. <laughs> 너 인류의 최초가 아니잖아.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죄를 지었잖아요. 아담 한 사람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다 죽음에 이르게 됐어요. 그런데 부활도 마찬가지로 아담 한 사람 때문에 우리 모두가 죄인이 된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 때문에 우리 모두도 부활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어요. 죄사함은 어디에 있냐면 피 흘림에 있어요. 근데 우리는 피 흘리면 어떻게 돼요? 심장의 피, 우리 몸의 70%가 수분이고 물이 빠지고 피가 빠지면 우리 어떻게 될까요?
말라,
정신이 희미해지면서 나중엔 죽게 돼요.
말라,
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피 흘리면 죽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럼 죽고 나면 끝이잖아요. 그죠?
너무 많이
아니에요. 환생.
아니에요. 환생은 없어요. 거짓말이야 다.
환생 있어요, 없어요?
부활.
자, 십자가의 이 고난을 예수님 받으신 이유는 내가 받아야 할 모든 징계와 저주와 심판을 누가 받으셨어요?
어.
예수님.
우리 민준이의 죄를 누가 담당하셨어?
예수님?
그렇지. 우리 민구의 죄를 누가 담당하셨죠?
예수, 예수.
선생님의 죄를 예수님 담당하셨어요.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또 죄를 받았어요?
아니, 사람이 죽고 나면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어? 환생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환생은 그건 다 거짓말이에요. 그 얘기하면 너무 복잡하고, 윤회라는 사상인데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죽으면 끝인데 관에 들어간 사람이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여러분 장례식에 가봤나요?
아니요.
누가 이렇게 돌아가셔서 가본 적 없어요?
저 아직 하루, 아니,
저는 선생님 몇 번 가봤는데 가면 아주 이제 이렇게 막 쉽게 떠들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엄중한 분위기가 있어요. 왜 그래요? 사람의 죽음 앞에 우리도 말할 말이 없는 거죠. 우린 다 죽어요. 근데 어쨌든 근데 죽으면 우리는 살아날 수가 없다고요.
근데 예수님은 죽었는데 살아나셨어요.
어이.
그 능력이 어떤 능력이냐면 성령님의 능력이에요. 근데 오늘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이 성령의 능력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성령은 하나님의 영인데, 그래서 이 부활의 능력이 이제는 제자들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죠. 자, 우리 같이 한번 고린도전서 15장 55절 사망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 사망의 승리는 뭐였어요? 죄였고, 우리 일어날 수 없는, 무덤에 누우면 일어날 수 없잖아요. 우리는 죽으면 죄가 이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죄가 이기는 겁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죄가 이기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끝이에요. 지옥이죠, 영원히. 그런데 이제는 사망이 쏘는 것이 없어요. 예수님이 사망을 밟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한 자, 예수님과 약속한 자, 예수님과 결혼한 자가 되는 거예요.
남자랑 남자.
아니, 남자, 예수님 남자 아니에요. 네, 예수님 남자가 아니에요.
진짜요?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이전에는 우리가 어땠나요? 죄에 대하여 죽은 자였을까요? 죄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였을까요?
알아.
그렇죠. 죄에 대하여 살아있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죽은 자예요. 그러니까 찬양도 안 하고 기도도 안 하고 말씀도 안 듣고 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죽으면 아무 반응하지 않죠. 하나님께 대하여서는 이제는 막 찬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뭐 우리가 중독, 뭐 여러분 게임 중독 있어요? 뭐 또 우리 안에서 분노가 막 튀어나오는 거, 이거 다 죄예요, 사실. 분노하는 거. 그런데 그 옛날에는 이렇게 발에다가 끼는 착고처럼 우리를 계속 괴롭게 했지만 예수님의 그 부활을 믿는 순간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염려, 걱정, 뭐 중독의 문제도 다 떠나게 되는 거죠. 아까 우리가 얘기했죠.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라고 기도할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의 문제가 걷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느끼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두움의 부분들이 떠나가게 돼 있어요. 자, 마치 우리는 어땠어요? 하나님께 대하여는 죽어있는 자처럼 마른 뼈와 같이 있었죠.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옛날에는 어땠어요? 우리의 몸을 불의의 무기. 여러분, 우리의 몸은 무기예요, 무기. 죄한테 주면 나쁜 데 쓰이는 무기가 되고 하나님께 드리면 좋은 무기가 돼요.
여러분, 이건 결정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인생은 무기예요. 사람을 때리는 무기라는 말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 자체가 누군가를 치료할 수 있는 인생으로 살 수도 있고 또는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는 인생으로 살 수도 있어요. 그 두 가지밖에 없어. 근데 우리가 죄에게 우리의 몸을 주면 불의의 무기로 가는 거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가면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하시겠어요?
의미 있는
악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될래요? 아니면 예수님처럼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될래요?
예수님.
예, 좋아요. 그렇게 되길 바래요. 자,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드리고자 할 때, 우리의 삶을 드리고자 할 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의 죽은 몸도 살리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제 불사조가 되나요? 그건 아니에요.
불사
우리는 죽어요. 죽지만 우리 안에 있는 염려와 걱정과 문제가 다가올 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선포하면 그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해야 되겠죠. 여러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네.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이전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는 죽어 있는 자예요. 지금은요,
살아있는
죽어 있는 것 같은 자예요. 아직 안 사는 것 같아. 하나님을 찬양할 때 찬양이 안 나오잖아. 우리 안에 영이 아직은 살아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전에는 우리 자신을 우상으로 더럽힌다고. 생각, 하여튼 많아요. 많은 것들로 우리가 우상으로 우리 자신을 더럽혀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죽어 있는 자고 죄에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살아가요. 옆 사람 그냥 친구 그냥 막 욕하고 괴롭히고 장난치고, 예, 물론 장난까지는 서로가 이해할 수 있겠지만, 근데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습이 마치 이게 죽은 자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그 죽어있던 우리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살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자, 하나님 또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 뭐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어요? 없죠? 있어요? 누가 그걸 주셨죠?
예수?
예수님이 주시는 거예요.
아,
나를 의지하면 나는 믿음이 없는 자지만 예수님을 의지하면 예수님께서 그걸 주신다고요. 여러분, 이걸 믿어야 돼요. 여러분, 예배할 때 우리는 축구를 위한 전 단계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달고나를 먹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심심해서 드리는 게 아니라고요. 우리는 지금 훈련하고 있어. 옛날에는 우리가 우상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웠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새 마음을 주세요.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그리고 여러분, 아브라함이 옛날에 어떤 사람인 줄 알아요?
아니요?
아빠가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어.
음.
근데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될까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돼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부활의 능력을 믿고 자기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려요. 그러니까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멈춰라 라고 하시면서 오른쪽에 보니까 어린 양이 있어. 우상 숭배자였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셨어요. 여러분은 어때요? 선생님은 여러분 나이 때 사실 뭐 교회는 다녔어요. 엄마 뱃속부터. 근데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나을 것 같아. 여러분 우상을 조각하는 사람은 아니잖아, 여러분이. 그죠? 그거 이렇게 불교 용품 팔거나 그런 데가 아니잖아, 그렇죠? 네, 여러분 부모님도 그런 거 안 하잖아, 그렇죠? 근데 그랬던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부르셔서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부활의 능력을 믿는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금 부르고 계셔. 그래서 여러분에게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주셔서 여러분 안에 더 이상 우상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을 빚어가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 이거 한번 위에 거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자, 여러분 한 씨앗을 심고 물을 주면 자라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지금 보이지 않지만 우리 중학생 형들은 한 1년 정도 예배를 드렸는데 복음의 씨앗을 선생님도 뿌리고 우리 할아버지 목사님도 뿌리고 물도 주고 하죠. 근데 누가 그걸 자라게 하나요?
하나님.
내가 하나요?
아니요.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걸 자라게 하세요. 그래서 선생님들은 뭐만 하면 돼요? 여러분한테 라면만 끓여주면 돼. 달고나 해주고, 그죠? 그리고 또 예배 드리고 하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서 역사를 하세요. 그래서 그 부활의 능력이 여러분 안에 있어요. 근데 그게 언제 많이 다 드러나냐면 여러분이 기도할 때 그게 나타나는 거예요. 아픈 친구가 있으면 아픈 친구 붙잡고 기도해봐요. 여러분 아픈 몸이 있으면 아픈 몸을 부여잡고 하나님께 기도해봐요. 그래서 우리 어제는 이제 오늘 이제 부활주일이니까 이제 선물 나눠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제 문화 형과 또 지연이 형은 그냥 이제 게임하고 있었지만 같이 포장을 하는 거예요. 뭘 하고 있어요? 부활의 기쁨을 나누려고 하고 있어요. 뭔지 잘 모르지만.
TV에 나왔어.
네, TV에 나왔어. <laughs> 그리고 또 어제 또 배드민턴도 같이 치죠.
오.
자, 여러분 하나님은
아니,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해서 부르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안 들어갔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결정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가 기독교를 선택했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서 오늘도 일하고 계세요. 여러분 그걸 믿어요?
네. 당연히 믿어요.
선생님은 믿고 있어. 근데 여러분이 믿어야 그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 여기 있는 친구 다 속으로 한번 대답해봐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네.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걸 믿으세요?
예.
그럼 부활하신 것도 믿으세요?
네.
그 부활의 능력이 오늘 내 안에서 역사하신 걸 믿으세요?
네.
여러분 기도할 때 그 역사 나타나요. 우리 송암이,
네.
우리 문화형도 축구할 때도 나타난다니까 진짜. 근데 왜 기도를 안 해요 우리가? 여러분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 일하실 줄 믿어요? 예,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여러분 따라하세요. 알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나의 죄를 위하여
나의 죄를 위하여
칼에 맞으신 것처럼 찢기시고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 앞에 자유자입니다. 죄에 대하여 자유한 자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내 안에서 일해 주시옵소서. 나의 눈을 열어 하나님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또 공부하는 지혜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옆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증거하는 삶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릴게요.